네, 안녕하세요. 어, 연세대학교 치과대학 보철학교실의 박영범입니다. 오늘 어, 대한치과이식임플란트학회와 오스, 오스템임플란트와 공동으로 주최하는 수요 세미나에 어, 연자로 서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어, 앞에서 우리 최순영 교수님께서 디지털 어, 기술을 이용한 어, 임플란트 인상 체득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에 이어서 어, 저는 전반적으로 어, 치과 의사로서, 치과 어, 디지털 기술을 이용한 유저로서 디지털 기술과 임플란트 보철물 제작 시의 실제 어, 장점과 어, 그 장점을 잘 활용한 사례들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치과에서 지, 어, 디지털 기술을 사용하려면 어, intraoral 스캐너나 아니면 그 intraoral 스캐너 아니면 어, tabletop 스캐너 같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tabletop 스캐너, intraoral 스캐너를 이용해서 진단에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단 과정에서 어, 우리가 intraoral 스캐너나 tabletop 스캐너에서 얻은 정보를 가지고 어, 실제 planning하는 소프트웨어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planning한 소프트웨어는 여러 회사에서 나오고 그런 어, 캐드에 필요한 그런 프로그램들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실제 진단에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치과 진료실에서 어, 진단을 어, 여러 가지 intraoral 스캔 데이터나 씨비씨티 데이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철물 기반의 치료 계획을 잘 세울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여러분들이 facial 스캐너를 사용하게 되면 어, 좀 더 심미적이고 어, 외모하고 관련된 단순히 상하악의 악골 관계의 그런 어, 관계를 통한 어, 치과 치아의 그런 재현뿐만 아니라 안면과의 심미성까지도 다 충분히 고려한 그런 치료 계획을 잘 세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어, 좀 더 정밀하고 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RayFace 같은 그런 어, 장비들이 많이 개발돼서 여러분들이 좀 더 과거보다는 쉽게 접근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장비를 통해서 심미적이고 기능적인 보철물을 잘 제작할 수 있는 그런 진단을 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런 어, 구강 스캔 데이터와 그 다음에 facial 스캔 데이터, 그 다음에 하악의 운동을 스캔한 jaw motion tracking 정보를 다 통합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프트웨어에 환자 정보를 다 취합하면 어, 실질적으로 우리가 옛날에 일일이 손으로 했던 어, 보철에서 가장 기피되던 삼디로 기피됐던 그런 많은 시간과 노력을 어, 이제는 디지털 기술을 이용해서 가상의 세상에서 이제 디지털 wax-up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디지털 wax-up의 장점은 여러분들이 실제 치료하기 전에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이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어, 적절한 치료를 우리가 계획을 하고 그 치료된 계획에 따라서 어, 우리가 저 만든 어, 소프트웨어상에서 만든 정보를 어, milling기나 아니면 어, 프린터에 보냄으로써 실질적으로 보철물을 제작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dental office에서 in-house에서 여러분들이 어, 실질적으로 어, 디지털 기술을 잘 활용하려면 어, tabletop 스캐너나 아니면 intraoral 스캐너, 그리고 어, 요새 많이 보급되고 있는 쓰리디 printing, 에, 프린터, 그리고 간단한 milling기 정도가 있으면 실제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상에서 설계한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어, printing을 하거나 milling을 통해서 실제 보철물을 제작할 수 있고, 더더군다나 임플란트에 있어서는 우리가 식립된, 식립할 위치에 에, 적절한 planning을 통해서 식립할 위치를 정하고 그거를 어, 캐드를 통해서 디자인한 어, 우리 surgical guide를 만들게 되면 여러분들이 수술을 훨씬 더 용이하게 정확하게 어, 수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치과에서 여러분들이 어, 스캔한 데이터를 milling기에 보내서 어, milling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 프린터에 보내서 그 정보를 가지고 프린터를 해서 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즉시 당일날 one day 보철을 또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어, 실제 지르코니아나 다른 glass 같은 것들은 어, milling이나 printing을 통해서 제작은 할 수는 있지만 어, 좀 더 심미적인 완벽한 터치를 위해서는 어, 하루 정도의 시간이 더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당일날 현재 어, 가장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은 어, 우리가 실제 prep을 하거나 임플란트 impression을 떴을 때 어, provisional로 어, 임시 치아를 뭐 유용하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one day restoration에 에, 우리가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난 다음에 에, 전악 수복을 할 때도 어, 바로 디지털 impression을 체득해서 그 impression을 바탕으로 어, 이 디자인을 하고 디자인한 것들을 어, milling기나 프린터를 이용해서 임시 보철물을 제작하면 환자분한테 어, 즉시 당일날 어, 보철을 장착해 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음, 이런 intraoral 스캐너나 밀링 장비나 프린터 외에도 여러분들이 디지털 교합 분석기라든지 이 악골 운동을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어, jaw motion analyzer 같은 것들을 사용하면 여러분들이 이런 디지털 정보를 바탕으로 어, 실제 오피스 내에서, 치과 내에서 여러분들이 디지털 정보를 이용해서 어, 충분한 보철 치료를 어, 잘 진행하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실제 어, 우리 이 실제 치과 내에서 어, 이런 전악 보철하는 그런 증례에 있어서 어, 실제 가장 유용한 것은 virtual planning입니다. 그래서 보철물 기반의 이런 full mouth 임플란트 치료 계획을 세울 때 디지털 기술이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고 이 virtual, 어, virtual planning은 이런 환자들, 어, 오랜 기간 치주로 구강 내 상태가 많이 망가져가는 환자분들, 궁극적으로 이런 분들을 전악 수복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을 때 어, 옛날에는 일일이 어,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가상으로 치아를 setup하고 우리가 치아가 들어갈 위치를 아, 다 이미 이렇게 planning을 한 거지만 실제 옛날에 어, 기공소에서나 아니면은 실제 lab에서 어, 일일이 치아를 setup하고 어, 왁스 모형상에서 치아를 setup해서 아, 우리가 어떤 위치에 치아를 위치시킬지를 일일이 사람 손으로 했던 것들을 이제는 앞서 말한 어, 스캔 데이터나 아니면 씨비씨티 정보를 가지고 기존 denture 어, 스캔 정보를 다 취합하면 우리가 이 캐드 프로그램 상에서 이 모든 정보를 다 종합한 뒤에 그 다음에 가상 치아를 어, 시뮬레이션을 어, 통해서 배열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어, 보철물 위치를 먼저 정하고 그 위치에 따라서 아, 임플란트 식립 개수, 임플란트를 최소로 심어서 어, denture 타입으로 갈 건지 아니면 어, 여러 개를 다 심어서 어, fixed 타입으로 full mouth rehabilitation을 할 건지 이런 것들을 보철물 기반으로 어, 여러 가지 이 임플란트 보철 타입을 고려해서 우리가 planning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시뮬레이션이 가능해진 것이 바로 디지털 정보, 디지털 기술이 이런 것들이 가능하, 가능해질 수 있도록 만들어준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virtual planning을 잘 하려면 여러분들이 어, 스캔 데이터가 있어야 됩니다. Intraoral 스캐너나 아니면 tabletop 스캐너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facial 스캐너가 있으면 훨씬 더 외모와 어, 심미 분석을 통해서 실제 구강 내의 치아의 위치나 이런 것들과의 관계를 좀 더 정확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facial 스캔 데이터가 있으면 훨씬 좋겠죠. 그 다음에 어, 치아의 위치가 결국은 악골, 상하악골의 관계에 의해서 어, 형성이 되는데 그 악골에 대한 정보도 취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씨비씨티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상악, 수평적, 수직적인 관계를 어, 이 디지털 캐드 프로그램, 프로그램상에서 정, 전달을 하려면 결국은 어, 그런 어, 악관 관계를 체득하는 어, 그런 관계를 체득하는 것들이 필요하죠. 그래서 기존 denture, 이 환자분처럼 오랜 기간 어, 치아를 상실하고 계속 denture를 사용해 오는 환자분들에 있어서 어, 최종 denture를 어, 다 수리해서 임시 의치를 만들어 드리고 그 임시 의치를 통해서 어, 일 차적으로 수직적 수평적인 악관관계를 어, 옮겨와서 그 모든 정보를 다 취합할 수 있는 것이 캐드 프로그램입니다. 캐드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이 가상의 세계에서, 가상의 공간에서 어, 치아 기반으로, 보철물 기반으로 우리가 planning을 완벽하게 잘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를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어, 다양한 어, 시뮬레이션을 통한 보철물 유형에 따라서 우리가 임플란트 식립 개수, 위치 등을 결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장점이 어, 이 디지털 기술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디지털 기술을 이용해서 구강 내 무치악 상태를 스캔하고, 그 다음에 기존 denture를 이용해서 악관관계를 체득하고, 그리고 보철물이 적당하게 어느 위치에서 제대로 구강 내 관계를 유지할지를 잘 파악하게 되면 어, 그걸 바탕으로 어, 보철물 하방에 에, 임플란트를 몇 개를 심고 어느 위치에 심게 되고, 그러면 full mouth 전악 보철로 갈 건지 아니면 리무버블 타입의 overdenture 타입이나 이런 걸로 갈게, 가게 될 건지를 풀, 충분히 planning하게 되죠. 이런 planning을 바탕으로 어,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virtual planning이 가장 어, 유용하고 의미가 있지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진료를 하는 데 있어서 어, 환자분 진료하는 데 있어서 또 하나 유용한 거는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복잡하게 설계하고 계획한 것들을 구현하는 데 가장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구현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결국은 어, surgical guide죠. Surgical template을 디지털로 우리가 planning한 정보를 그대로 어, surgical template으로 만들게 되면 어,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planning한 것들을 구강 내에 쉽게, 손쉽고 그리고 정확하게 어, 재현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어, 소프트웨어 어, 캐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어, 가이드를 디자인하고 이 가이드 디자인 정보를 여러분들이 예, 실제 어, 밀링기나 프린터에 보내게 되면 어, 여러분들이 가이드를 직접 제작할 수가 있게 됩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planning한 정보를 어, 여러, 가, 여러 회사나 기공소에 보내게 되면 그쪽에서 그 정보를 받아서 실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이드를 제작해 주죠. 어, 이런 디지털 세상의 장점은 여러분들이 어떤 디자인한 것들을 직접 들고 나를 필요가 없이 예, 데이터를 전송하면 되기 때문에 실제 여러분들이 예, 밀링기나 프린터기를 갖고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설계한, 여러분이 디자인한 정보를 어, 전송함으로써 기공소나 어, 임플란트 회사에서 여러분들 위해서 정밀한 surgical guide를 만들어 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정밀한 서, surgical guide를 가지고 어, 임플란트를 어, 여러분들이 계획한 대로 식립하게 되죠. 여러분들이 식립한 어, 임플란트를 또 다시 보철물을 제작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intraoral scanner를 이용해서 intraoral scanning을 하고 그 scanning된 데이터를 가지고 어, 다시 캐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어, 원하는 원래 처음에 설계했던 보철물과 어, 거의 흡사하게 거의 같은 위치에 같은 형태로 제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제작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어, 소프트웨어적인 에, 작업 뒤에 어, 우리가 사용하는 소재가 최근에는 이제 지르코니아라는 소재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지르코니아를 가공할 수 있는 방법은 어, 캐, 어, 캠밖에 없습니다. 밀링기를 사용해야 되죠. 그래서 결국은 디지털 정보를 이용한 어, 정밀 가공을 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통적인 주조 방식을 떠나서 여러분들이 설계한 그 디지털 정보를 그대로 전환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보철물을 잘 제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효과가 좋다고 생각하고 유용하게 사용하는 방법은 어, 즉시 보철, 즉시 식립 후에 즉시 보철이나 아, 아니면 임플란트 어, 지연 어, implantation 뒤에 에, 우리가 원하는 시점에서 바로 당일날 보철을 해줄 수 있는 어, 그런 장점이 또 디지털 기술에 있어서 또 하나 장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임상실험한 결과를 보면 어, 즉시 식립 후 즉시 보철이 에, 많은 리스크가 있습니다. 실패할 위험이 있긴 하지만 프로토콜을 잘 따라서 어, 초기 고정이 좋고 충분한 초기 고정을 상태로 여러분들이 이 식립된 계획대, 어, 계획대로 식립을 잘 하고 그 위에 보철물을 잘 장착하고 follow-up을 잘하면 어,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케이스를 통해서 어떤 장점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케이스는 이제 즉시 이 OSSTEM OneGuide를 이용해서 즉시 식립을 하고 즉시 식립 후에 즉시 보철을 계획한 어, 이 예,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임플란트를 세 개를 식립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식립 위치를 다 디지털 정보를 사전에 에, 취합해서 보철물 위치를 결정하고 그 보철물 위치에 따라서 어, 임플란트 식립 위치, 어, 직경, 길이를 결정한 뒤에 그 정보를 바탕으로 이렇게 어, OSSTEM OneGuide를 제작하였습니다. OneGuide를 제작한 다음에 어, 이 식립된 부위에 있어서 어, 우리가 식립을 하고 나서 초기 고정이 식립 토크, 식립 토크가 삼십오 뉴턴 이상이 되고 어, 아이에스큐 어, 스코어가 어, 칠십오가 넘었을 때 저희들이 이 초기 고정이 확보된 것으로 판단해서 즉시 보철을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는 마침 계획대로 어, OneGuide를 이용해서 잘 식립이 되었고요. 그리고 식립하고 난 다음에 어, 이 초기 고정에 대한 확인을 통해서 어, 초기 고정이 확보가 된 걸 확인하고 이미 사전에 계획한 대로 어, 이 planning이 된 대로 어, 즉 우리가 미리 만들어 놓은 어, milling기를 통해서 미리 환봉을 다 깎아서 만들어 놓은 그런 abutment를 즉시 장착을 하고 그 위에 provisional restoration을 어, 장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provisional 장착을 하고 어, 이 원래 이 실험은 복지부 과제로 한 실험인데 음, 일 년간 follow-up을 해서 성공 여부에 대해서 판단하는 실험입니다. 그래서 장착 후에 즉시 보철을 장착하고 그 다음에 한 달 check-up을 한 다음에 어, 두 달 뒤, 예, 그리고 삼 개월 뒤, 여러분들이 지금 엑스레이를 보시면 육 개월째에 어, 임플란트의 지대주, 지대주의 형태에 따라서 주변에 있는 alveolar bone들의 리모델링 형태를 잘 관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 개월 뒤에, 어, 십 개월 뒤에 보시면 다른 임플란트 자체의 성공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당연히 어, 초기 고정을 확보한 상태에서 즉시 보철을 했고 거기에 따라서 어, 교합이나 이런 부분들을 안정적으로 잘 유지관리했기 때문에 일 년 뒤에 관찰해 보시면 보철물과 임플란트 자체의 성공은 물론이고 어, 임플란트 지대주 사이에 alveolar bone, 이 proximal bone들의 형태가 아주 자연스럽게 리모델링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oft tissue도 어, 이 임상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soft tissue도 잘 안정적으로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즉시 보-, 임플란트 식립 후의 즉시 보철의 장점은 어, 여러분들이 초기 고정이 좋을 때 즉시 식립하고 난 다음에 soft tissue하고 alveolar bone이 우리가 설계한 지대주의 형태, 우리가 우리가 설계한 어, 이 보철물의 형태에 따라서 우리가 충분한 embrosure를 주고 치주 조직을 건강하게 하는 형태로 어, emergency profile이나 어, embrasure 형태를 정확하게 잘 제작을 해주면 어, 실질적으로 굉장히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리모델링이 일어남으로 있어서 심미적으로도 기능적으로도 아주 훌륭한 보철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즉시 보철과 어, 즉시 식립의 장점을 얻을 수가 있지만 어, 초기 고정 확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케이스로 보여드릴 것은 어, 치아가 어, 십 번 때 치아가 상실되고 어, 십삼 번 치아는 어, 파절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임플란트 식립을 어, 강력하게 원하셨기 때문에 십삼 번은 re-endo를 하고 그 다음에 십삼 번은 post하고 크라운을 임시로 해드리고요. 아주 좁은 공간에 있어서 우리가 아주 정밀하게 인접치 손상 없이 임플란트를 심어야 하기 때문에 어, 정밀 가이드, full guide를 제작하였습니다. Full guide를 제작하고 그리고 이 케이스는 초기 고정이 확보가 되면 full guide를 통해서 안전하게 임플란트를 심고 어, 사전에 미리 abutment를 준비를 해놓고 어, 이 abutment를 즉시 장착하기로 planning을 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아주 정밀하게 잘 식립되었지만 어, 식립 시에 로테이션이 정말 일 도만 돼도 크라운이 정확하게 맞지는 않기 때문에 어, 이 케이스처럼 약간 원래 계획한 것보다는 조금 한, 한, 한 사십오 도 정도 어, 조금 더 식립이 되었기 때문에 어, 실제 구강 내에서는 어, 임시 치아를 어, 잘 어, 조정을 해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완전한 힐링이 되고 난 다음에 임플란트가 안전하게 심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완전하게 osseointegration이 확인되고 난 다음에 새로 보철물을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케이스는 어, 이 이제 해외 연주나 이런 것들 때문에 여러 가지 시간적인 제약이 있는 그런 환자분들, 어, 시, 시간적인 제약이나 뭐 여러 가지 제약 때문에 즉시 임플란트가 필요하신 분들, 심미적인 이유나 이런 이유로 필요한 분들에 있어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당일날 즉시 어, impression, 어, 옛날 방식의 impression이 아니라 intraoral scanning을 위해서 impression scan body를 꼽고 그리고서 어, 우리가 이 사용하는 어, intraoral scanner를 이용해서 즉시 예, 스캔을 하였습니다. 즉시 스캔을 한 정보를 어, 기공소로 전송을 해서 기공소에서 어, abutment를 어, 제작을 하고 그 abutment 위에 provisional을 제작해서 이 환자분은 어, 이 일주일 안에 restoration을 얻게 되고 심미적으로 안정적인 상태에서 본인의 어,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나서 어, 본인 바쁜 일정 끝나고 공연이나 연주 일정 끝나고 나서 다시 내원했을 때는 좀 더 심미적이고 정확한 최종 보철물을 장착해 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디지털 기술이 우리 치과에 아주 밀접하게 아주 가까이 다가왔는데 여러분들이 실제 어, intraoral 스캐너나 tabletop 스캐너, 어, 최소한 이런 scanning 데이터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씨비씨티 데이터 이 정도만 갖고 있어도 여러분들이 예, 진단, 아, 정밀한 진단과 여러 가지 다양한 가능성에 대해서 planning을 잘 할 수가 있고요. 그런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어, surgical guide를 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정확한 보철물 기반의 치료 계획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임플란트 planning을 잘 하게 되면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든 가이드를 통해서 어, 정밀하게 임플란트를 심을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럼 그 다음 단계들이 어, 훨씬 예측 가능하고 심미적이고 어, 좀 더 기능적인 그리고 성공적인 임플란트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씨비씨티 데이터나 스캔 데이터의 그런 어떤 정밀도나 이런 부분은 아직까지는 좀 더 어, 미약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최근에 현대 기술이 굉장히 발전되어 있고 인공지능이나 여러 가지 기술들의 발전으로 앞으로 여러분들이 dental 클리닉에서 이런 디지털 기술을 이용해서 임플란트를 아주 성공적으로 어, 식립하고 그 위에 어, 아주 심미적이고 기능적인 보철물을 잘 장착할 수 있을 것으로 어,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